다윗이 사울과 이야기를 끝냈다. 그 뒤에 요나단은 다윗에게 마음이 끌려 마치 제 목숨을 아끼듯 다윗을 아끼는 마음이 생겼다. 사울은 그날로 다윗을 자기와 함께 머무르게 하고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하였다. 요나단은 제 목숨을 아끼듯이 다윗을 아끼어 그와 가까운 친구로 지내기로 굳게 언약을 맺고 자기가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고 칼과 활과 허리띠까지 모두 다윗에게 주었다. 다윗은 사울이 어떤 임무를 주어서 보내든지 맡은 일을 잘 해냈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을 장군으로 임명하였다. 온 백성은 물론 사울의 신하들까지도 그 일을 마땅하게 여겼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고 군인들과 함께 돌아올 때 이스라엘의 모든 성읍에서 여인들이 소구와 꽹과리를 들고 나와서 노래하고 춤추고 환호성을 지르면서 사울 왕을 환영하였다. 이때 여인들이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렀다. 사울은 수천 명을 죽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 이 말에 사울은 몹시 언짢았다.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어 올랐다. 사람들이 다윗에게는 수만 명을 돌리고 나에게는 수천 명만을 돌렸으니 이제 그에게 더 돌아갈 것은 이 왕의 자리밖에 없겠군 하고 투덜거렸다. 그날부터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의심하기 시작하였다. 바로 그 다음 날 하나님이 보내신 악한 영이 사울에게 내리덮치자 사울은 궁궐에서 미친 듯이 헛소리를 질렀다. 다윗은 여느 날과 같이 수금을 탔다. 그때 사울은 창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가 갑자기 다윗을 벽에 박아버리겠다고 하면서 다윗에게 창을 던졌다. 다윗은 사울 앞에서 두 번이나 몸을 피하였다. 주님께서 자기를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시는 것을 안 사울은 다윗이 두려워졌다. 그리하여 사울은 다윗을 천부장으로 임명하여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였다. 다윗은 부대를 이끌고 출전하였다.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그는 항상 이겼다. 다윗이 이렇게 큰 승리를 거두니 사울은 그것을 보고 다윗을 매우 두려워하였다. 그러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이 늘 앞장서서 싸움터에 나가는 것을 보고 모두 그를 좋아하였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새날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사울과 요나단 두 부자의 각기 다른 시각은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이 두 사람은 전혀 다른 관점으로 한 사람인 다윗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요나단, 그 아들은 마치 제 목숨을 아끼듯이 다윗을 사랑하면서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버지인 사울은 전혀 달랐습니다. 사울의 부하로서 다윗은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모든 일들을 잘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들과 또 사울의 신하들까지도 다윗의 승리와 그 모든 업적에 감탄을 하면서 다윗을 매우 합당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모두에게 신임을 얻으면 얻을수록 사울은 언짢았습니다. 더욱더 질투심이 발동되기 시작합니다. 감정 조절이 쉽지가 않은 정도까지 갑니다. 그러던 차에 사울에게는 결정적인 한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여인들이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부르는데요. 그 여인들이 이렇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사울은 수천 명을 죽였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 라는 노랫소리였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에 보시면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것은 사울은 천으로 평가를 할 수 있겠지만 다윗은 그보다 열 배가 더 높은 평가인 만으로 평가된다 라는 여인들의 노래였던 것입니다. 사울은 몹시 언짢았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날부터 사울은 더 삐딱해졌습니다. 다윗을 시기하고 무조건 다윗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사울과 요나단, 이 부자의 시각은 크게 차이가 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잘 생각해보면 모든 면에서 탁월했던 이 다윗이라는 존재가 점점 주목을 받고 또 고평가되는 것이 왕인 사울이나 그 아들인 왕자 요나단에게나 좀 비슷한 종류의 두려움을 가져다 줄 수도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의 세력이 강성해지면 결국 왕위를 빼앗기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대인배인 요나단은 다윗을 아끼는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너그러움에서 나온 사랑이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적인 일치를 통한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 우정의 마음이었습니다. 믿음이 없고 못났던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시선으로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다 결국 자기 자신의 인생까지 망가뜨리고 만 사울의 모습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붙드신 하나님 말씀과 믿음의 결단은 무엇입니까?